안녕하세요. 미라클영어 제임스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계속 이어서 하고 있는 2022년 9월 고1 모의고사 영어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 주제 유형 파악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풀어봤었는데요. 자, 이제 그거에 넘어가서 새로운 유형인 세부 내용 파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문제는 25번이 해당이 되겠네요. 자, 오늘도 첫 번째 강의 영상은 이번 영상이 되겠죠. 자, 어떤 것이 되겠어요? 수능 유형별 문제풀이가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것인가를 확인해보는 영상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강의에서는 어떤 걸 합니까? 지문 분석 해석해봅니다. 자, 그래서 지문을 어떻게 분석하고 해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강의할 거니까요. 그 두 가지 영상 모두 함께 수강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새롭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5번 이제 유형별 문제풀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들어가는 부분은 앞에 확인했었던 주제 파악 유형, 그 다음 유형이죠. 세부 내용 파악 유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자, 주제 파악 유형이 총 5문제가 걸렸었어요. 18번, 20번, 22번, 23번, 24번이었는데요. 자, 이번에 세부 내용 파악 유형은 25번, 26번, 27번, 28번 이렇게 네 문제가 걸리게 되겠습니다. 요 문제는요, 가장 난이도가 쉬운 유형에 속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25번부터 26, 27, 28번 같은 경우는 정답률이 거의 90%에 육박하는 그러한 유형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는 그래도 난이도가 좀 높다라고 보여지는 게 25번의 도표 문제입니다. 그 이유는 도표 자체가 어렵다라기보다는요, 도표가 나오다 보니까 조금 실수를 하는 경우가 생기더라 라는 부분입니다. 그 점이 있어서 25번이 조금 난이도가 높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게 어렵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세부 내용 유형은 어떻게 풀어야 되냐라는 것을 정리해 보면요. 자, 우선은 얘 같은 경우는요, 문제를 보시면 25번 이렇게 도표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도표가 나오거나 어떤 표가 나오거나 뭐 그래요. 자, 이런 도표가 나오고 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이 지문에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도표와 설명을 확인하면서 일치하지 않는 것을 선택해 주는 것이 25번 문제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그것이 문제 푸는 방식이 뭐 있겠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있습니다. 어떻게 푸셔야 되냐면, 자, 여기 앞에서부터 쭉 풀어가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이렇게 푸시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풀어와야 되냐? 바로 뒤에서부터 풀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5번 나와져 있죠? 5번을 먼저 확인한 다음에 어디에서? 이 도표에서 5번에 대한 내용을 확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여기 4번 나와져 있죠? 이 4번을 그 다음에 확인해서 다시 여기서 4번 내용을 확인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3번, 2번, 1번 순으로 구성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 되게 난이도가 쉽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어차피 우리가 앞에서 풀어도 맞추고 뒤에서 풀어도 맞출 수 있거든요. 근데 왜 뒤에서부터 푸냐? 뒤에서부터 정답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최근 우리가 수능에서 또는 모평에서 우리가 점검해 보면 이 세부 내용 파악 문제는요, 3번 이후에서 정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3번, 4번, 5번에서 정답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확인해서 정답을 맞추는 것이 뭘 절약할 수 있어요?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차피 쉬운 문제니까 우리가 어떻게 핵심을 잡아가면 되겠어요?
당연히 시간을 절약해서 우리가 나중에 어려운 문제 또는 고난도 문제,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문제에 투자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그 부분을 명심하면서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이제 단계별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첫 번째 단계 일치 여부 파악하기입니다. 중요한 거 어디서부터? 뒤에서부터다라는 것 우리가 정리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5번부터 갖고 왔습니다. 5번부터 들어가 보면서 확인해 보죠. Among the five continents, Northern America was ranked in the first position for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in both 1950 and 2020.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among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여기 continents까지 이렇게 끊어 가시면 되겠고요. Northern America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서 was ranked 여기가 동사입니다. In the first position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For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부사 처리해 주시고요. In부터 끝까지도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석해 보면요. Among the five continents, among이라 되어져 있죠. 뭐뭐 중에죠. 그래서 다섯 개 대륙 중에요. 끊어갈게요. Northern America, 북아메리카가요. Was ranked. 자, rank 하면은 우리가 어떠한 순위를 얘기해 주죠. 순위를 차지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어디에요? In the first position, 첫 번째 위치예요. 즉 1위를 차지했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뭐에 있어서 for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이라 되어져 있죠. 자, 그래서 도시 인구 점유율에서요. 언제요? In both라 되어 있어요. 1950년과 2020년 모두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여기서 주제가 뭐였어요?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입니다. 아, 그러니까 뭐에 대한 얘기가 되는구나. 도시 인구 점유율에 대한 얘기가 되겠고, 자, 몇 년도 몇 년도? 1950년도, 2020년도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파악해 줘야 될 거는 어디에 있어요? 여기서 Northern America라 되어 있었잖아요. 걔를 찾아주셔야겠죠. 여기 보시니까 Northern America라 되어져 있습니다. 자, 1950년도는 요 부분이죠. 63.9%를 차지했습니다. 자, 다른 대륙 다 볼게요. 아프리카, 아시아, 유럽, 라틴 아메리카, Caribbean이 되어져 있는데 모두 다 63.9%보다 어디에 있어요? 아래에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가장 낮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2020년도 보시면 83.6%거든요. 나머지도 보시면 81.2, 74.9, 51.5, 그 다음에 43.5입니다. 결국 1위라는 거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5번은 문제 없는 거죠. 얘는 일치하니까 해당되지 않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을 가볼게요. 4번입니다. In 1950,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in Europe was larger than that in Latin America and the Caribbean, whereas the reverse was true in 2020. 자, in 1950 이렇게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이라 되어져 있는 얘가 주어가 되겠고요.
In Europe. 자, 어디에서 있는 일인지 설명해주고 있죠. Was 동사, larger 보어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비교 대상 나올 거예요. That이라고 되어져 있는 게 주어가 되겠죠. 여기 population이랑 비교되고 있는 거고요. 자, in Latin America and Caribbean이라고 되어져 있네요. 얘가 여기 that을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그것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 붙어져 있습니다. 부연이죠. Whereas the reverse was true in 2020라고 되어져 있는 게 부연인데요. 안에 보시면 얘가 whereas가 접속사가 되면서요. The reverse라고 되어져 있는 얘가 주어, was 동사, true 보어가 되겠죠. In 2020가 이렇게 묶이겠습니다. 그러면서 얘네가 다 뭐에 대한 부연? 이 앞에 것에 대한 부연이 되겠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끊어서 우리가 해석해 보면 1950년에요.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죠. 도시 인구 점유율인데 어디에서의? 유럽에서의 도시 인구 점유율이요. Was larger. 더 컸다라고 합니다. 누구랑 비교했을 때? Latin America and Caribbean. 자, 라틴 아메리카와 카리브해의 도시 인구 점유율과 비교했을 때요. 자, 근데 whereas the reverse was true in 2020, 2020년에는 어떻게 했대요? The reverse, 역전이 was true, 사실이었다 라는 얘기가 되니까 2020년대는 반대가 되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가 되겠죠. 자, 그럼 어디와 어디 비교해요? 유럽과 Latin America and Caribbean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유럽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Latin America and Caribbean 여기 있죠. 자, 우선 1950년 보니까 51.7과 41.3이니까 당연히 어디 쪽이? 유럽 쪽이 더 컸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유럽이 2020년에 74.9였는데 Latin American and Caribbean이 81.2예요. 그러니까 이쪽이 더 커서 역전이 일어난 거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4번도 어떻게 했다? 일치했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넘어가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in Asia was the second lowest in 1950, but not in 2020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the share of the urban population 얘가 주어가 되겠고요. 이번엔 어디에요? In Asia가 되겠네요. 얘가 얘를 꾸며주고요. Was 동사, the second lowest 여기가 보어가 되겠습니다. In 1950 부사가 되겠죠. But 접속사입니다. Not 부사 in부터 2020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시아의 도시 인구 점유율이라고 하는 것이요. The second lowest, 두 번째로 낮았다라고 합니다. 언제요? 1950년에요. 하지만 2020년에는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네요. 자, 아시아 찾아줘야겠죠? 여기 있습니다. 1950년에 17.5예요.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얘랑 비교했을 때 이쪽 14.3 하나 있어요. 나머지는 다 더 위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 여기 2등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20년에 봤더니 51.1로 있어요. 자, 2등이면 안 된다는 소리인데 요 밑에 하나 있고요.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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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똑같이 2등이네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는 틀렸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답은 몇 번? 3번으로 연결이 되는 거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를 토대로 우리가 정리하면 답을 3번이라고 선택할 수가 있는 거고, 자, 앞쪽은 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 내용 이미 답이 나왔는데 굳이 가서 내가 독해할 이유가 없죠. 시간 낭비입니다. 시간 절약해야 되니까 우리 이쪽으로 갈 필요가 없는 부분이에요. 절대로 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5, 4, 3 이렇게 해서 3이 정답이다 이렇게 하면 이 1번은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심지어 5번에서 정답이 나왔다. 그럼 4, 3, 2, 1을 다 갈 필요가 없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렇게 해서 정답을 선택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도표 문제였는데 괜찮으셨나요? 네, 오늘 25번 도표 문제 같은 경우 유형별 문제풀이 방식으로 한번 해결하는 방법 해봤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됐어요? 문제를 뒤에서부터 정리하는 게 가장 큰 핵심이었죠. 그 부분 꼭 잊지 마시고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부 내용 파악에서 가장 어려웠던 유형 중에 하나가 오늘 도표 문제니까요. 잘 정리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자, 오늘 지문에 대한 분석 해석 강의 이어서 진행됩니다. 그 강의도 같이 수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